안녕하세요. 디지털 월드 비디오 메이커 박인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미니 4 프로를 사용을 해보고 실제 사용 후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한 달 넘게 여행을 다니면서 따로 막 저의 뭐 상업적인 목적보다는 진짜로 여행 다니면서 그 여행을 위해서 지금 이 제품을 갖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갖고 다니면서 어떻게 사용을 했고 또 실제로 갖고 다녀보니까 어땠는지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고요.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께 저같이 한 달 넘게 실제 여행을 갖고 다니면서 쓰기에는 어떤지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한 달 동안 써본 소감은요, 정말 간편했어요. 간편했고 제 여행의 짐을 줄여주는 데는 확실하게 그 부분만큼은 정말 보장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여행을 떠나다 보니까 여행의 짐들이 되게 가벼웠어야 됐는데, 그래서 드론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고, 그 중에서도 제일 가벼운 모델, 하지만 가볍지만 퀄리티가 결코 가볍지 않은 제품을 찾다가 미니 4 프로를 알게 되었고, 그 제품을 이렇게 DJI 대원 CTS에서 협찬을 받게 돼서 지금 사용하고 있었어요. 확실히 가지고 다니는 거에 있어서 제 여행의 짐에 있어서 정말 작은 부분을 차지해서 너무나도 좋았고요. 너무 좋았던 거는 리모컨이 이런 제품으로 되어 있다라는 게 정말 여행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옛날에 매빅 1 같은 경우에는 리모컨 세팅부터가 되게 좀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어느 장소에서 갑자기 제가 드론을 날리고 싶었었을 때 막 리모컨 세팅하는 게 되게 좀 시간이 걸리고 했었었는데, 제가 여행 다니면서 이번에는 이 제품을 받아서 사용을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때그때 제가 여기 너무 날리기 좋겠다 싶은 곳이 있다면 바로 꺼내가지고 사용하기에 너무 좋아가지고 언제 어디서든지 쓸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장점을 좀 몇 가지 나눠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트래킹 기능이 되게 많이 향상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사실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매뉴얼을 살펴본 건 아니어서 제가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저는 매빅 1이랑 좀 많이 비교를 하게 될 것 같아요. 1을 많이 옛날에 사용했었는데 매빅 1에 비해서 이번에 나온 미니 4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트래킹 있잖아요. 이렇게 그어가지고 제가 원하는 부분을 잡아서 트래킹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기능이 너무나 좋았던 게, 이게 한번 쓱 긋고 제가 그냥 이륙 착륙만 눌러도 제가 원하는 피사체를 잡고서 좀 괜찮은 그 무빙을 연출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재밌게 쉽게 연출할 수 있었어요. 긋고 그냥 올리고 되게 쉽게요. 그래서 트래킹 기능이 되게 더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드론 날릴 때 너무너무 편했던 게 기억이 남았었고요. 그리고 사진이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사실 드론으로는 사진을 잘 안 찍었던 사람인데 이번에 제품을 가지고서 후반 작업할 때 제가 평소에 쓰던 미러리스 못지않게 너무나도 보정에 있어서 폭이 넓더라고요. 좀 보정한 사진들을 좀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장소만 잘 찾는다면은, 그리고 빛만 잘 활용한다면은 충분히 미러리스만큼의 퀄리티를 보정할 수가 있어가지고 사진 보정에 있어서도 너무나도 재미를 보았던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D-Log 촬영이었었어요.
제가 제 기억에는 에어 뭐였던, 에어 3였나? 제가 전 매빅 1과 그 지금 제품 전에 중간에 하나 제품을 썼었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에 D-Log가 없어서 좀 아쉬웠었는데 미니 4 프로에도 D-Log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D-Log로 보통 영상을 촬영을 했었었는데 역시나 그 후반 작업에 있어서 진짜 우리 카메라 미러리스만큼의 색 작업에 있어서 좀 그 폭이 정말 넓어짐을 느꼈었어요. 제가 원하는 저희 머릿속에 있는 그림들을 드론으로 충분히 그려낼 수 있었다는 게, 연출할 수 있고 보정할 수 있었다는 게 D-Log 촬영에 있어서 정말 큰 장점이었는데 미니 4로 이 정말 작은 제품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매빅 3 같은 경우는 하셀블라드로 탑재가 되어 있어가지고 훨씬 더 고성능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닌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후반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만 돼도 상업 영상에 납품을 할 수 있을 정도라고 전 충분히 보거든요. 그 정도로 기능이 향상되어 있음을 보면서 이 조그만 걸로도 이렇게 세계 여행 다니면서 충분히 촬영하고 편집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보면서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었었어요. 그 다음은 제가 좀 한 달 넘게 갖고 다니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 생각이 들었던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배터리가 확실히 한 로케이션에서 한 번 뛰었다가 내려오면은 그 배터리는 다른 곳에서 다른 로케이션에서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양이 안 되더라고요. 배터리 한 개만으로는 하루 종일 어디를 제가 여행을 갔어요. 근데 어디 여행을 갔는데 로케이션이 하루에 한 3개 정도 됐어요. 그러면은 로케이션이 3개 다 하면은 배터리는 적어도 3개 정도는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이제 가볍게 가려고 이 가방에다가 드론 한 개랑 리모컨 한 개랑, 그러니까 배터리 한 개만 들고 다녔었는데, 그날은 뭐 이렇게 좀 여행하다 보니까 로케이션 두세 개 정도 돌아다니게 되더라고요. 두세 개 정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제가 딱 아차 싶었던 게 배터리 한 개만 가지고 왔잖아요. 배터리가 한 30분 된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륙했다 착륙했다 하고 다른 로케이션 가서 또 찍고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보통 여러분들 찍어보시면 알 거예요. 로케이션 한 곳 띄우면은 웬만하면은 한 15분 정도는 촬영을 하게 되더라고요. 15분 정도 촬영하고 나면은 다른 로케이션 가서 여유 있게 촬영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이 못 돼요. 그래서 나중에 배터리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적어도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을 좀 다니시면서 촬영한다면은 배터리는 3개 정도는 있어야 하루에 로케이션 3개 정도 돌 때 각 로케이션마다 하나씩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배터리가 하나가 양이 <laughs> 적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하루 종일 들고 다닐 만큼 절대 안 된다라는 점. 그래서 배터리는 여유 있게 최소 3개는 만약에 여행을 목적으로 하신다면은 있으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우리 미니 같은 경우에는 프로펠러가 이렇게 탈부착형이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도라이버가 필요한데, 근데 다행히 제가 뭐 프로펠러가 아작이 났던 적은 없었었는데, 옛날에는 항상 탈부착이 기본적으로 됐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도라이버를 좀 돌려서 해야 되는 좀 그런, 만약에 급하게 프로펠러를 갈아 끼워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고 했었을 경우에는 그 도라이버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가방에다가 도라이버를 꼭 넣고 다니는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다른 제품, 제가 옛날에 썼던 매빅 1과 비교했었을 때, 그리고 제가 또 에어 3도 썼었는데 그때도 탈부착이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도라이버로 좀 돌려야 되는데 뭐 불편하다고까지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편하지는 않았다. 만약에 여기 배터리 구멍 있잖아요. 배터리를 빼고 싶어요. 근데 옛날 같은 경우에 이거를 벌리면 됐었어요. 양쪽으로 벌리고서 배터리 빼면 됐었는데 이게 벌리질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 돼요. 근데 보통 가방에 이런 식으로, 그럼 제가 배터리를 빼고 싶은데 이거를 그냥 여기 가방 넣은 상태에서 빼고 싶거든요. 근데 넣은 상태에서 빼질 못하겠더라고요. 왜냐면은 이거를 벌릴 수가 없어가지고 날개를 항상 이렇게 양쪽으로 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예 돌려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려서 빼야 돼가지고 가방에 넣은 채로 배터리 교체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에 넣었을 때는 항상 드론을 뺐다가 다시 배터리 갈고 넣어야 되는 약간 그런 작업들이 약간의 좀 수고가 한 스텝 더 해야 되는 수고가 있었다는 거를 좀 느끼면서 그런 점들도 여러분들께 좀 공유하고 싶었었습니다. 진짜 제가 여기 지금 발리에 지금 한 달 동안 있는데 발리에서 보니까요, 미니 4 프로 갖고 있는 사람 정말 많더라고요. 웬만한 드론 날리시는 분들 보면은 미니 4 프로를 정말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쓰고 있는 거를 보면서 아, 다 여행할 땐 정말 이 제품이 최고구나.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여행용으로 드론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당연히 미니 4 프로 추천해드릴 것 같고, 매빅 3 정말 좋거든요. 제품은 정말 좋은데 크기가 솔직히 이거에 비하면 어마무시하게 크잖아요. 사실 2배 넘게 큰 것 같은데, 특히 저는 이 가방 너무 잘 쓰고 있어요. DJI 가방인데 여기다가 드론도 넣고 미러리스는 못 넣었어요. 미러리스 못 넣었는데 오즈모 포켓도 넣고 했는데, 다음에는 제가 가방에 뭐 넣고 다니는지 여행 다닐 때 가볍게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거든요. 어떻게 넣고 다니면 편한지 약간 좀 제 What's in my bag 같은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해볼게요. 그러면은 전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